안녕. 오늘은 칠 번. 지금은 칠 번 문제를 풀어볼게. 다음 빈칸에 들어가려고 가장 적절한 것은 어, Since life began in the oceans. Since는 이때 뭐뭐하기 때문에 라고 해석을 한다고 그랬지. 뭐하기 때문이냐면 life, 생명체가 began, 시작했기 때문에 in the oceans, 바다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범위겠지. 시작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생명체는 얘가 주어야. 이때 뒤에 comma comma는 얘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삽입구라고 보면 되겠는 거지. 대부분의 생명체는 뭘 포함해서 freshwater life. Freshwater는 민물이라고 해석한다고 했어. 민물의 생명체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생명체는 얘가 동사야. has 가지고 있는데 chemical composition, 화학물질, 화학 성분을 가지고 있어. 어, 화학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화학, 화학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more like, more like 해석을 좀 잘해볼까? more like는 좀 더 흡사한 이렇게 할까? 음. 좀 더 뭐뭐와 흡사한. 좀 더 뭐와 흡사하냐면 the ocean, 바다와 좀 더 흡사한 화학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Than fresh water, 민물보다는 바닷물에 조금 더 가까운 화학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생명체가 그렇단 말이야. 바다 쪽에 있는 생명체랑 좀 비슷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여기에 포인트는 그건 것 같아. 민물에서 사는 생명체뿐, 음, 그 바닷물뿐만 아니라 민물에서 사는 생명체도 바다 쪽에 가까운 화학 성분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지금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인 것 같아. 자, it, appear, it appears that, that 이하인 것처럼 보인다. It appears that, that 이하인 것처럼 보인다. Most freshwater life. 대부분의 민물에서 사는 생명체는 didn't originate, 어, 시작하지 않았던 것처럼 보입니다. 어디서 시작하지 않았던 것처럼 보이냐면 대부분 민물에 사는 생명체는 in fresh water. 민물에서 시작한 어, 민물에서 시작하지 않았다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But 오히려 not A but B긴 하지. A가 아니라 B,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그래서 신서 민물에서 시작한 것이 아니라 secondarily, secondarily 두 번째로 adapted, adapted는 적응되는 두 번째로 적응된 것처럼 보입니다.
컴마 치고 ing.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 하면서. Having passed, 지나오면서. 어디서부터 이, 뭐 이동하면서 해도 돼? Passed, 이동하면서. 뭐로부터 이동을 하냐면 ocean, 바다로부터 to land, 땅으로. And then 그리고서 back again, back again, 다시 다시 to fresh water, 민물로. 바다, 육지, 민물 이런 순으로 이동하면서 적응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적응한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As improbable as this may seem. As, as 보면 동등 비교처럼 보이지. 하지만 이런 동등 비교도는 주어, 동사 뒤에 동등 비교가 나오지. 이렇게 동등 비교가 앞에 나오는 경우는 없어. 따라서 앞에 as, as가 나왔으면 이것은 동등 비교가 아니구나 라고 할 수가 있어. 또 심지어 이 as가 잘 생략이 돼. 그래서 어, 동등 비교인지도 몰라. 어, 뭐처럼 보이는 것처럼 어, 그런 것처럼 안 보일 수도 있어. 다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as 앞에 improbable이라는 형용사나 부사가 만약에 나왔다면 이것은 요 뒤에서 이렇게 이동해 간 것을 의미하고 이때 as는 우리가 기존에 해석하는 방식으로는 해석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야. as 앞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어 이거는 다른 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 as는 이때 비록 뭐뭐이지만이라는 although의 의미를 갖는다. although처럼 해석을 하면 되는 거야. This may seem, 이것이 말이지. 겉으로는 뭐처럼 보이냐면 improbable. 자, 불가능한, 가능성이 없는. 이것이 말이요. 가능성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접속사에 보면 여기 the bodily fluid, 이 체액은 뭐의 체액이냐면 aquatic animals, 이게 수중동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수중이고 이 수중어이고 뒤에 animals는 동물이지. 수중동물의 이런 체액이 show, 보여주는데 a strong similarity, 강한 유대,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에 대한 유사성을 가지고 있냐면 oceans, 바다와 아주 강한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And indeed, 실제로 most studies of ion balance, 대부분의 연구는 뭐의 연구냐면 ion balance, 이런 이온에 대한 밸런스를 연구했다는 거지. 이온 밸런스인데 in fresh water physiology, 이런 민물에 대한 physiology, 생리, 민물의 민물의 어떤 생리에 있어서 이온 밸런스를 연구했는데 그 연구는 document, document가 동사야. 주어가 복수니까 document s는 안 쓰고 있어. document가 여기서 서류가 아니라는 뜻이지. 기록하다라는 거야.
이런 이온 밸런스에 대한 연구가 있었는데, 민물에 이온 밸런스가 있었는데 뭘 어, 기록하고 있냐면 the complex, 생각보다 복잡하다 이거야. 그 다음에 regulatory mechanism, 이게 조절 장치야. 그러니까 민물에서 사는 생명체의 이온 조절 장치를 얘기하는 거겠지. 근데 이게 복잡하다는 거야. 복잡한 것을 기록하고 있어. By which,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 있으면 일단 생각하지 말고 꾸며줘라. 그 어떤 거냐면 fish, 물고기나 amphibians, 이게 양서류, and invertebrate, 이거는 무척추 동물 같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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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이 attempt, 뭐 뭐 하려고 노력하는 조절 장치, 복잡한 조절 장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게 뭘까? 먼저 선생님이 수업은 다 했기 때문에 답을 먼저 이야기하고 갈게. 수업을 안 했으면 모르겠지만 이미 수업을 했기 때문에. 여기죠. Maintain an inner ocean. 뭐 하려고, 이런 아이들이 뭐 하려고 노력하냐면 inner inner ocean, 어떤 신체 내부의 바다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이거지. 바다처럼 말이지. 민물에서 삶에도 불구하고 in spite of, 뭐에도 불구하고 in spite of, 뭐 뭐에도 불구하고 surrounding fresh water, 둘러싸고 있는 surrounding, 둘러싸고 있는 fresh water, 민물에도 불구하고 이 내부의 바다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 뒤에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맞겠지. It is these sort of unexpected complexity. 자, it is가 나왔다 이거야. It is가 나오면 가주어이거나 강조 구문이 있다라는 경우의 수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자, 이것은 these sorts of unexpected complexity, 이런 예상치 못한 복잡성이 이 있는 이런 종류입니다. 뭐뭇이 있는? of는 예상치 못한 복잡성과 apparent, 분명한 contradictions, 모순점이 있는 이런 종류입니다. 이런 종류, 아까 그 그런 종류들, 아까 양서류나 무척추동물 뭐 이런 거 얘기 나왔잖아. 이게 아주 복잡하고 분명한 모순점이 있는 종들이라 이거지. 이게 강조구문의 that이야. 강조구문이야. 강조구문은 가주어 진주어처럼 해석하는 방식은 좀 동일해. 따라서 that 이하를 뭐뭐 하는 것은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지. Make ecology so interesting. 그 생태학을, 생태계를, ecology 생태계를 so interesting, 너무도 흥미롭게 만드는 것은 다름 아닌 이런 종류의 어, 이런 종류들이야. 그지? 예, 핵심이 이거야. 이런 종류들이에요. 어떤 종류냐면 예상치 못한 복잡성과 분명한 모순점이 있는 이런 종, 종들입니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작가가 말하고 싶어 하는 것은 결국 어, 핵심 단어인 contradiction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는 거지. 결국은 어, 모순되어 있는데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지. 자, the idea. 아이디어는 생각이라고만 해석을 하면 안 돼. 개념이라고 해석할 줄 알아야 돼. 개념은 뭐의 개념이냐면 fish. 이 물고기에 대한 개념이 있어. 어디에서? 이런 민물로 된 호수 안에 있는 물고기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개념이, 근데 얘가 지금 뭐 하려고 노력하냐면 얘는 얘를 꾸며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있는 fish를 꾸며주는 거야. 여기도 전치사구고 여기도 전치사구, 두 가지가 지금 전치사구 전치사구 이렇게 몰려 있을 때 뭔가 꾸며줄 때 반드시 앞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특히 전치사 구일 때는 이걸 꼭 염두에 둬야 돼. 전치사 구가 두 개가 있을 때, 연달아 두 개 나올 때, 물론 세 개일 수도 있어. 거기에 이렇게 뭔가 꾸며주는 것이 나온다면 그건 꼭 반드시 앞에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미리 염두를 하고 있어야만 어, 나중에 도움을 받을 수 있어. Struggling to 뭐뭐 하려고 애쓰다라는 거야. Struggle to 뭐뭐 하려고 애쓰다. 뭐하고 애쓰고 있는 물고기냐면 accumulate 축적하다. salt 소금을 축적하려고 노력하는 물고기가 있단 말이야. 민물에 사는 물고기의 개념은 어디에다가 지금 쌓고 있냐? In its body. 신체 내부에다가 지금 소금을 쌓고 있다라는 거예요. 염분을 쌓려고 노력하는 이 fish가 있다. 이 개념은 근데 뭐 하려고? to는 뭐 하려고? Mimic 따라하다. Mimic 따라하다. The ocean 바다를 따라하려고, 바로 지금 따라하려고 신체 내부에 소금을 염분을 쌓고 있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이 민물의 물고기에 대한 이런 개념은 remind 뭘 떠올려 주냐면 그걸 보니까 뭐가 떠오르더라 이거야. 뭘 떠올리냐면 one of 뭐뭐 중에 하나, the other 또 다른 great 큰 contrast 다른 contrast 또 다른 모순점을 떠올리게 하더라. 모순점이 하나 더 있는 어떤 부분이 떠오르다 이거야. 그게 뭐냐면 the biosphere 이 생물권에 있는 모순점도 떠오르더라. 땡땡 즉 그게 뭐냐? 그 모순점이 뭐냐? 즉 예를 들어 즉 뭐냐? 식물이 are buried 어떻게 하냐면은 식물이 어디 푹 담겨져 있어. Buried 어디 푹 담겨져 있는 거야. In an atmosphere 이런 대기에 푹 담겨져 있는데 수동이 형용사라 앞에 있는 걸 꾸며줘야 된단 말이야. 뭐로 구성된 대기냐면 composed of 뭐뭐로 구성된. 자, roughly 대략 three quarters 사분의 삼의 어떤 질소, nitrogen, 질소로 구성된 대기에서 지금 푹 담겨져 있어. 둘러싸여져 있다는 거지. 식물 주변에 질소로 둘러싸여 있다. 사분의 삼이면 상당히 많은 부분을 했는데, yet 주어 동사 앞에 이렇게 yet이 나오면 yet은 아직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라고 하고 하는 연결 부사로 사용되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로 해석할 줄 알아야 돼. Yet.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growth. 그, 그 식물의 성장은 frequently, 종종 restricted, 제한받는, 제한받는. 뭐 제한받는다는 건 제약받는 이게 되겠지. 제약을 받는, 제약을 받습니다. 뭐에 의해서? Lack of nitrogen, 질소의 부족에 의해서 제약을 받게 됩니다. 이것도 모순점이지. 질소로 덮여 있는데 질소가 부족해서 성장에 문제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또한도 또 다른 contradiction, 모순을 이야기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들은 이런 것들에 다 contradiction이 있어요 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지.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말을 하면서 중요한 부분들은 분명히 언급을 했어. 시험 문제와 관련된 내용이 분명히 있었어. 자, 여기까지 수업 정리하고 수고하셨어. Bye.